2026년형 FA-50 폭격기는 대한민국 항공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차세대 전투기이자 다목적 경전투기로 최신 항전 장비와 스텔스 성능, 고출력 엔진을 결합하여 완전히 새롭게 진화한 모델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제작한 FA-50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경제성을 인정받은 기체로 2026년형 버전에서는 공격력, 항속거리, 전자전 능력 등 모든 측면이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FA-50의 새로운 성능, 무장체계, 기술적 특징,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전략적 가치까지 심층 분석합니다. 2026 FA-50은 기존 블록 20 모델을 기반으로 하지만 F414GE-400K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여 출력을 약 22,000파운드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기존 모델보다 약 15% 이상 향상된 수치로 최고 속도는 마하 1.8에 달하며 상승 속도와 작전 범위 모두 비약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새로운 엔진은 연비 효율까지 고려한 차세대 추진 시스템으로 장시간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합니다. 또한 복합소재 비율이 증가하면서 기체 중량이 약 8% 경량화되어 기동성과 연료 효율이 동시에 향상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스텔스 기능의 대폭 강화입니다. 공기 흡입구 형상과 레이더 반사면 RCS를 최소화한 구조로 재설계되었으며 레이더 흡수 소재 램가 전면 코팅되어 적의 레이더 탐지를 회피하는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기체 하부와 날개 구조는 F-35 기술에서 영감을 받아 공기 흐름과 열 신호를 최소화해 적의 열추적 미사일 회피 능력을 높였습니다. 항전 장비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2026 FA-50은 AESA, 능동형 전자주사식 레이더를 장착하여 탐지 거리와 표적 추적 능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기존 레이더보다 2배 이상의 표적 추적 범위를 확보했으며 20개 이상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는 ECM, 전자대응 장비, 과 EWS, 전자전 경보 시스템, 가 통합되어 적의 레이더나 미사일 탐지 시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FA-50의 무장체계는 다목적 작전을 염두에 두고 구성되었습니다. AIM-120 AMRAAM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AIM-9X 사이드와인더 단거리 미사일, AGM-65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 JDAM 정밀 유도폭탄, 그리고 한국형 슬램 ER 순항미사일까지 장착이 가능하며 총 7개의 hardpoint를 통해 폭넓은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20mm M61A1 발칸포가 기체에 내장되어 근접 공중전에서도 강력한 화력을 발휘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최신 콕핏으로 3개의 대형 MFD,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최신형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 HMCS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는 헬멧의 시야 방향만으로 표적을 지정할 수 있으며 조작 효율성과 반응 속도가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글래스 콕핏 시스템은 F-35와 유사한 인터페이스를 기반으로 하여 차세대 전투기 간 상호 호환성과 조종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 FA-50은 단순한 경전투기를 넘어 폭격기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지상정밀 타격 임무, 근접항공 지원, CAS, 해상 공격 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심지어 무인기, UAV와의 협업작전 기능까지 탑재되었습니다. AI 기반 임무 지원 시스템이 도입되어 전장 상황에 따라 최적의 전술 경로를 제안하고 위협 식별 및 회피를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항속거리 또한 대폭 늘어났습니다. 새로운 내부 연료탱크 구조와 외부 보조 연료 시스템을 통해 작전 반경은 약 1800km로 증가했으며 공중급유 기능도 추가되어 장거리 원정 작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한반도를 넘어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작전 수행 능력을 의미하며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안전성과 정비 효율성 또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FA-50은 자동 진단 시스템 ADS를 내장해 기체의 이상 여부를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정비 효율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부품 접근성이 개선되어 정비 시간이 단축되고 운용 비용이 줄어들어 실질적인 군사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디자인은 전투기 특유의 날렵함과 공격적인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최신 스텔스 전투기의 매끄러운 외형을 반영했습니다. 기체 전면에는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에어덕트가 새롭게 설계되어 고속 비행 시 안정성을 유지하며 테일핀 구조는 고기동성을 위한 공기역학적 형태로 재구성되었습니다. 2026 FA-50은 이미 필리핀, 폴란드, 말레이시아 등 여러 국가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수출용 모델에서는 나토 호환 무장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이러한 글로벌 경쟁력은 한국이 방산시장에서 주요 공급국으로 자리 잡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형 FA-50의 최신 엔진, 항전 장비, 무장체계, 전자전 능력, 그리고 전 세계 시장에서의 전략적 의미까지 모두 다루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속도와 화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효율성과 실전 운용성까지 고려한 완성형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항공기술과 군사혁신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콘텐츠를 만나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DZ auto garage는 미래 차량, 군사 장비, 그리고 기술 혁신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채널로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대한민국의 기술이 세계를 주도하는 그날까지 DZ auto garage와 함께하세요.